요거는 좀 키로 얼마씩 판매하시는 거예요? 회로?
회로 키로 주면 7만 원씩.
7만 원씩. 어이구, 여기 돌가자미가 있네요. 응? 돌도다리도. 돌도다리는 키로 얼마씩 해요? 포장해 가는 거야.
안녕하세요. 수산물 사랑꾼 수원맨입니다. 무작정 달려도 눈길 닿는 곳 어디든 가을이 깊어가는 정취가 한가득인 요즘입니다. 주말 나들이 삼아 삼길포항 가는 길에 요즘 이제 인스타 뷰맛집으로 뜨고 있는 마섬포구에 들려서 땡기면 잠시 쉬었다 갈까 했는데 드론부터 올리게 되는 곳이네요. 드론이 하늘을 가르며 보여주는 sky view. 여기가 바로 힐링 자동재생구역 마섬포구입니다. 자, 멋진 view가 있는 곳은 횟집이 있겠죠. 자, 크진 않지만 이곳에도 횟집들이 모여 있습니다. 자, 이곳의 가격대와 판매 방식 한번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회세 다 많네. 안녕하세요. 여기도 포장 다 되는 거죠? 와, 야, 농어도 있고, 농어, 광어, 굴 이제 나 올라왔네. 야, 꼭 해도 간재미는 지금 얼마씩 판매하세요?
더해서 드시는 분은 5만 원이고, 이거는 4만 원.
예, 포장에는요? 포장은 4만 원. 키로죠? 마리로 해요? 키로로?
다리로.
마리에? 요거는 좀 방어, 조금 작은 방어들이구나.
아우.
이 낙지는 다 국내, 아유, 그구나.
예, 근데 이거는 중국산, 저거는
중국이요, 국산. 그럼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
얼마네? 1, 2천 원?
1, 2천 원? 요, 붕장어도 회로 다 썰어 주시죠? 이거는 횟거리?
예, 햇거리가 따로 있어요.
요거는 횟거리 안 돼요?
요 햇거리는 작은 거 있잖아요.
아, 작은 것들?
응.
요거는 지금 키로 얼마씩 판매하시는 거예요, 회로?
회로 키로 주면 7만 원씩.
7만 원씩?
이거는 장어.
아,
나 두드러기 같은 나고 막 열나고 막.
이 추젓인가요?
네, 추젓이에요.
요건 좀 얼마씩 판매하는 거예요? 요거 10,000원, 요거는요?
10,000원입니다. 2만 원이에요.
2만 원이고, 10,000원, 2만 원.
네. 네.
아, 여기가 언제부터 있었던 거예요? 마섬포구 오래됐어요?
15년 정도 됐어요.
15년? 그렇구나. 아, 난 여기 처음 와봐가지고.
아유, 좋은 데 오셨네.
예, 요즘 장구항하고 뭐 이런 데 유명한 데는 많이 다녔는데, 예, 예, 여기 처음 와봤어요.
아, 여기 처음 오셨어요? 작년보다 여기가 훨씬 더.
요거는 지금 국산이에요?
이거 중국산이에요.
낚시요? 중국산? 중국산 얼마씩 해요?
네?
키로 얼마씩 해요, 이거?
키로가 아니라 마리예요, 마리, 마리.
마리다? 마리 얼마씩 판매하시는 거예요?
마리.
한 마리에. 한 마리.
한 마리. 네, 마리가 크기에 따라 틀려가지고.
아, 가격이?
네.
우럭도 있고. 그럼 여기 포장하고 먹고 가는 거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
포장하고요?
예.
조금 나아요.
조금 나요. 포장하면 딱 그 저기만 나오나요? 아니면은 뭐 이렇게 주변에 다른 것들도 같이 다 해주시고.
아니요, 다 해드려요.
놀래미 좀 얼마씩 판매하세요?
놀래미 가져가시는 거예요?
예. 예, 포장 하면 포장 45,000원.
포장 45,000원이요. 네.
오, 요거는 좀 뭐야, 이거 물텀벙이까지 있네?
물텀뱅이요.
곰치. 오.
45,000원이요.
우럭 45,000원? 아, 그럼 다 똑같이.
네.
먹고 가는 거는요?
드시고 가신 건 키로 75,000원.
75,000원? 아, 그럼 여러 가지 스키다시도 나오고.
네.
아, 안녕하세요.
어이구, 여기 돌가자미가 있네요.
예, 있어요.
응? 돌도다리도 있고. 돌도다리는 키로 얼마씩 해요?
키로에 여기서 드시는 거는 8만 원?
포장해 가는 거야.
4만 원.
포장에는 45,000원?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좀 여쭤봐도 될까요? 이거 우럭하고 광어는 키로당 얼마씩 지금 판매되는 거예요? 포장으로?
지금 우럭값 올라가지고 45,000원 키로에.
예. 키로에 45,000원이요? 우럭이랑 광어 똑같이요?
대신에 우리는 키로 따만 안 쓰고 대광어하고 2kg 따만 했어요.
예. 예. 2kg 담아.
예.
아.
거의 키로 따만에 4만 원 더 받아요.
야, 그렇구나.
우리는 들어오는 가격이 틀리기 때문에
아. <laughs> 와, 이거 전어는 어떻게 판매하세요?
전어는 스키다시.
스키다시로 가격표가 저대로 판매 받으시는 거죠? 우럭에서 먹고 가는 거 8만 원씩. 아, 양식 자연산이 나눠져 있구나.
자, 이곳의 판매 방식들은 대부분 비슷한 것 같습니다. 포장은 뭐 키로에 뭐 국민생선 우럭 광어 45,000원. 자, 먹고 가는 거는 이제 한 75,000원, 80,000원씩 하는데요. 자, 제가 직접 먹어보진 않아서 이게 뭐 비싸다 싸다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스키다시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차이가 좀 있을 것 같고요. 자, 이곳은 이제 횟집보다도 뷰맛집으로 유명해갖고 차박, 그 다음에 캠핑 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즐기시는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물이 들어오면 상당히 이쁘다라고 하는데 제가 지금 방문했을 때는 간조 시간이라 물이 빠진 상태였습니다. 자, 뷰맛집 마섬포구는 뒤로 하고요. 제가 이제 방문코자 한 삼길포항으로 이동 좀 해봤습니다. 아, 철새가 날아다니는 모습들이 정말 가을을 더 깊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이제 규모가 큰 만큼 방문객들도 많아 주차장 곳곳에 차들이 이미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곳은 대로변에 횟집들도 즐비하고요. 수산시장이 따로 있는데 제가 자주 찾는 곳은 이곳 선상에서 회를 떠주는 곳입니다. 가는 길목에 물도 상당히 맑더라고요. 자, 이곳에서 어선에서 회를 뜨기 때문에 뭐 잡아온 자연산을 팔 것 같지만 아닙니다. 대부분 양식이고요. 자, 우럭 광어 키로 25,000원, 간재미 10,000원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소라도 판매하시네요. 오, 안녕하세요. 어이구. 이거 쌀만두 주세요? 아, 이게 사가지고만 가는 거예요? 키로에 7,000원, 10,000원. 이건 좀 사이즈가 커서 그렇구나. 아. 자, 여기는 뭐 별로 필요 없이, 아, 회를 잘 떠주실 것 같은 분한테 뜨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좀 광어, 놀래미, 박하지 있고. 아, 회 들어왔어요. 요거는, 오, 이거 국내 거예요? 쭈꾸미? 오, 요거는 얼마씩 판매하시는 거예요? 키로. 아니, 근데 다 안 나오셨나 봐요.
네, 안 나온 배도 있고요.
그쵸?
네, 그만둔 배.
만성호 사장님도 그만두셨나요?
아니요, 조만간
아, 손놀림이 엄청 좋으신 분이신데. 회 뜨는데. 예? <laughs> 그리고 오늘 요즘 무슨 고기가 뭐가 좋아요? 뭐, 이게 양식하고 자연산을 이렇게 나눠 놓으셨네?
네.
아, 요즘에 놀래미는 없는 것 같고. 아, 있네. 놀래미.
네, 몇 개만 있어요.
예. 그러면은, 어휴, 우럭하고요. 놀래미하고 좀 줘보세요. 야, 1kg 찍으면 5만 원이죠. 야, 우리 사장님 뭐 정확하시겠지 뭐. 여기는 아침 몇 시부터 하는 거죠? 제가 한 2년 만에 온 것 같아요, 여기를.
뭐 주말하고 평일하고 틀립니다. 평일은 한 10시 정도 되고요.
예. 10시?
네, 주말에는 한 9시.
주말에 9시? 아니, 그래도 저는 여기 와서 깜짝 놀란 게 제가 2년 전, 3년 전에 먹었던 가격하고 차이가 없어요. 한 5,000원 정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요거는 또 지금 마지못해서 가격을 올린 겁니다.
그렇죠? 예? 예. 와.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수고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예. 예.
매운탕거리 하나 가져가세요.
아, 매운탕거리 됐어요. 예. 어디야? 05. 05. 예. 아, 이런 분위기 좋네. 예. 아, 테이블하고 의자 갖고 와서 체어 가지고 와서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돗자리 갖고 와서 드셔도 좋은 것 같네요. 여기가 분위기.
자, 이곳의 키로 단가 정말 저렴하죠. 하지만 딱 회만 주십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초장하고 야채를 구매해서 아까 보신 그 그늘막 밑에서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매운탕거리를 받으셔갖고 대로변에 있는 횟집들에 가셔가지고 초장값을 지불하시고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곳 삼길포항은 정말 규모가 큽니다. 수산시장도 있고, 자, 볼거리도 많습니다. 저도 회를 뜬 걸 가지고 저만의 공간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5만원씩. <laughs> 5만원입니다. 근데 이게 작은 양이 아니에요.
자, 이 포장팩에 있으니까 양 가늠도 안 되고 사실 느낌도 안 나요.
네.
그래서 제 접시에다 한번 펼쳐봤습니다.
양질감이 안 이렇게.
자, 큰 접시 하나를 가득 채웠습니다. 보기와 다르게 양 많죠. 자, 우럭하고 놀래미는 뭐 다들 아실 것 같아서 맛리비는 좀 생략을 하고요. 소주 한 잔과 회 가득 넣은 깻잎 한 쌈은 정말 제 인생을 풍요롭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매주 바다를 찾는 이유, 회가 있어 좋기도 하지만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마음이 가득 차는 느낌. 저에게는 바다가 그런 곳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원맨의 수산물 사랑은 계속됩니다. 가시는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